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SJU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합니다. 영상 하나가 와 있네요. 하나만 와 있는데 뭐지? 보겠습니다. 이거 몇 개, 몇 개, 여섯 개구나. 7분 정도 걸리는군요. 알았어요. 좀 볼게요. 어디서 어떻게 틀린지를 볼 건데 되게 감각적으로 해낸 것 같은데? <laughs> 뭐야? 헐? 엄청 잘했네? 야, 이거 장난 아닌데? <laughs> 헐? 엄청 잘했는데요? 너무 잘했잖아. 잘했어요. 다 했으면 됐지 뭐. 그래요. 실력 늘어서 저렇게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. 잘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왜 말을 안 해? 맞춘 거야 뭐야 이게? 야, 이 간만에 안키를 봐줄 시간이 나네요. 근데 왜 말을 안 하면서 하죠? 말을 전혀 안 하네.
No. Open. Open. Open.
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린다. 안키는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서 안키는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서 뭘 해줄 수가 없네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중학교 문제까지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, 슬슬.
이거 종이.
무튼 여기까지 볼 거고 뒤에 또 뭐가 나오지? 다른 게 나온 게 있나? 영작이나 이런 게 없잖아. 이러면은 지금 내가 해줄 거는 뭐냐면은 뭐였죠? 여기에다가 영어 숙제 영작 가능성 확인하고 26일자였잖아. 그죠? 아직은 아니에요. 다음 시간 이제 이번 주 수요일 날에, 다음 주죠. 오늘 일요일이니까 수요일 날에 영작 시켜보고 그거 잘 하면은 그러면은 거기에서 영작 숙제도 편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리딩도 시켜봐야 되고 이것저것 지금 할 게 많아요. 영작 쪽으로 많이 이어줘야 돼요. 힘을 비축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.